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사귈 교, 학교 교, 가르칠 교입니다.
자, 사귈교인데요. 이건 우리 대표 훈임이고, 이 글자는 이 사람이, 예? 이렇게 걸쳐져 있는 거예요. 자, 저 한번 보시고 있잖아요. 이걸 이해를 못하면 안 돼. 이게 뭐예요? 개견 맞아요? 그럼 이게 뭡니까? 아, 개다리, 얼굴, 발. 그래서 이게 머리 틀이 길다는 뜻에서 이거 봐라. 개다리 얼굴 발을 붙이면 이게 뭐라고? 트럭 발이 됐는데, 어? 이게 개다리 얼굴 발이래. 개다리가 어디에 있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자, 우리 둘이가 이래 되면은 사이가 좋겠다, 그죠? 아, 사이가 좋겠다, 그죠? 이래서 걸쳐져 있으니까. 자, 이게 스님하고 나를 한번 보세요. 자, 이게 걸쳐져 있어요. 이게 아주 날카로운 날로 걸쳐져 있는 거예요. 이걸 이래 보면 되겠어. 갈라지겠죠. 별 수가 있겠죠. 이게 별 예자인데요. 뭐가 변호? 가위잖아. 이 가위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별 예자고요. 또 이래가, 이것도 같은 별 예자예요. 이것도 안 틀리고, 이것도 안 틀려요. 이게 되는 거야. 자, 요걸 제가 왜 강조를 하냐면은, 이게 걸쳐져 있다는 의미를 갖고 있고, 이 걸쳐진 놈이 날카로워서 이렇게만 뵐 수가 있다. 이 두 가지 뜻을 이해를 하시라 말이야. 길도요. 이래 가, 이래 가는 걸쳐져 있잖아. 이게 이거예요. 그죠? 맞네요. 걸쳐져 있어요. 그럼 여기 오는 차는 이리 가야 되고, 여기 오는 차가 이리죠. 걸쳐져 있어요. 그럼 가다가 같이 박아보면 안 되잖아요. 야가지고 섰다가 지내본 다음에 가면 되겠네. 그죠? 요새는 하도 말을 안 들으니까 니는 가지 말라고 빨간불로 딱 해놓고 또 니는 가라 파란불로 그래 해줘. 사실 이거 없어도 돼. 잘 땡긴데. 저 인도 같은 데 가면은 영화에 봤어요. 그 텔레비에. 기가 차게 지나가더만은 아슬아슬하게 위험하게. 자, 이것도 걸쳐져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사람이 너와 내와 걸쳐져 있어요. 그래서 걸려 있는 거예요. 관계가 걸쳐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를 사람이 변했어요. 이 글자가요.
엇갈려 있는 그런 관계니까 내가 물건을 주면 지도 받고 주고 받고 또 이걸 바꿀 수도 있고 이런 게 서로 엇갈려야 할 수 있는 거야. 머리에서 못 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게 갖다가 대표 혼을 말했다요. 사귈 교라고 했다. 이면 사귈 교. 이걸 사귈 교라고 쓰면요. 초등학교 2학년들이요. 얼굴이 빨개져 버려요. 에? 그러면서 얼굴이 빨개졌다니까, 이게. 사귈 교 하면은. 아, 그 얘들 민감하더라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사귈 교니까 사귄다는 말은요. 나 이성 간에 사귈 수도 있고, 또 뭐 같은 동급 사귀는 사람, 그게 바로 교제가 되고, 또 우리 사귀는 친구를 뭐랍니까? 교우를 하잖아요. 그죠? 아무 의미 없이 그러는데, 그 다음 또 이 교자가 엇갈릴 교하고 사귈 교네, 이 엇갈리기 교네. 아까 같이 이래가지고 엇갈려서 통하는 게 뭐예요? 이래 엇갈려가 통하는 게 그게 교통이라는 거야. 아니, 여러분들 교통 참 많이 쓰는 말이다, 그죠? 이 차는 이리로 가고, 이 차는 이리로 가고, 막 엇갈려가 가면서도 통해가 가잖아. 질서를 지키면은 그 교통이 사고가 안 나겠네, 그죠? 이거 나오면서 교통사고고. 이해 가십니까요?
네.
그래서 이 글자를 한 대를 하실 때도 사귈 교하면 사귀는 것 뿐이야. 물론 뭐 남녀가 사교, 뭐 사교춤도 있고 교제도 하고 뭐 그거겠지만 그래 사귀는 게 아니고 서로 주고받고 하면 사귀는 거 아닙니까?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물건 주고받는 게 뭐야? 무역이잖아. 그게 교역이야. 아, 그러잖아요. 맞네. 자, 내 이거 줄게. 돈 내. 뭐하노? 교환하죠. 교. 이렇게 해서 이 교자가 사귈, 대표는 사귈 교지만은 참 뜻이 많은 거다. 그죠? 이 교자가. 그래서 이거는 사람이 이렇게 변했었고요. 이게 바로 엇갈리는 모습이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기원점에 가로긋고, 자, 여기서 한 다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이것자만 떼내면은 별 예가 되지만은 여기서는 엇갈린다는 의미에서 교가 됐다는 거죠. 자, 이 글자 자체는 또 이게 또 우리 이게 효란 발음이 있잖아. 그죠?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뭐라고? 본받을 효. 효가, 효험할 때 또 이런 효가 되는 거야. 그죠? 자, 이게 교 발음이니까 효 발음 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나무가 들어가면 뭐라고요? 바로 학교, 교. 여기다 수레가 들어가니까 뭐요?
견줄교, 비교할 교다. 그죠? 자, 이해가시죠? 자, 오늘 이 벨예가 엇갈려가 있는 모습도 되고 딱 가위가 될 수도 있다. 그죠? 가위가 될 수 있다. 베는 거다. 그죠? 자, 그러면요. 요 벨예를 또 한번 보면은 벤다, 정리한다, 다스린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제가 전형터에서 쓸 거와 못 쓸 거를 구분했죠. 어디다가 가슴에 했죠? 예. 그럼 이게 뭐라고? 원래는 가슴 흉인데 뭐라고? 흉할 흉이라고 했죠. 이게 부수가 뭔데? 숙제. 예, 입 벌리 감이야. 여기다가 다스려, 못 써. 하고 해놔는 거예요. 자, 이 글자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글자 나왔다, 그죠? 이거 부수가 뭐야? 이것도 살포 몸이야. 그죠? 예. 이것도 이 글자 나왔다. 이게 가슴 흉이잖아. 이게 부수가 뭐야? 또 이게 고기 흉이요. 그죠? 자, 그래서 글자는 이렇게. 요거 하나 가지고 끝까지 부수가 되고 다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아까 누르 황자 지가 부수 돼버렸잖아. 누르 황자가 이게 재부수가 돼버렸잖아요. 그죠? 이건 지범이 되는 것이고, 그죠? 부수들이 바뀐다. 하나만 고집하지 말고. 자, 가르칠 교는 본받을 효. 아, 이게 본받을 효야. 결국은, 야, 위에는 바로 세우고 이렇게 하니까 본받을 효. 자, 이거는 사람이고 지팡이 짚은 사람, 늙은 사람인데 이것도 사맥을 이렇게 하고 하니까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 같은 건 아니었다고 누누이 강조했습니다. 이거는 늙을로, 요거는 본받을 효다, 그죠? 자, 본이라는 것은요, 사람이 아까 제가 구시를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기가 꼭 해내야 할, 맡은 바의 책임이라고 했잖아. 이 효도 자기가 꼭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어른께 공경하고, 동생도 사랑할 줄 알고, 형님도 공경하고, 그게 효라, 그죠? 그래서 이 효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때려서라도 가르친다 해서 가르칠 효가 나왔잖아요. 효는 꼭 해야 돼요. 그죠? 지금은 효가 필요 없대요. 어느 국회의원이 얘기하대요. 효구효가 맞느냐고. 아닙니다. 지금은 인성이라고 어디가 없고, 어릴 때부터 들은 학생하고 안 듣는 학생하고 같겠습니까, 이거? 자, 효는 하지 않으면 때려서라도 가르쳐야 돼요. 이게 효라고. 자, 가르칠 교자 한번 쓰고 쉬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고요. 자, 아들 자가 변해 왔어요. 지켜주고요. 700원인데. 이게 이렇게도 썼다. 그죠? 맞나요? 좋습니다. 자, 가르칠 교.
자, 그래서 가르칠 교는 바로 뭐 많죠. 뭐 가르치는 사람 교사고요. 또 뭐 가르친다는 다시 뭐 효를 구분해가지고 그래 가르치니까. 또 우리가 보통은 뭐 교양이나 말도 쓰고 가르치는 교, 뭐 교과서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